대한불교조계종 봉국사의 대광명전이 성남시 소재 건축문화유산 중 처음으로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지정됐습니다. 봉국사는 1028년 창건됐으며 대광명전은 1674년 봉국사 중창과 함께 세워진 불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부 닫집의 화려한 구성이 왕실의 지원 아래 조성되었을 가능성을 보여주며 불상을 중심으로 주변의 장엄을 돋보이게 치장한 방식은 조선 후기 불전 사례의 하나로 가치가 높게 평가됩니다. 현재 봉국사는 전통사찰 제6호로 지정돼 있으며 보물로 지정된 대광명전을 비롯해 경기도 유형문화재인 목조 아미타 여래좌상과 아미타 불회도도 소장하고 있습니다. 성남시는 봉국사에 보물 지정서를 전달했으며 앞으로 문화재청과 협조해 보물로 지정된 성남 봉국사 대광명전을 체계적으로 보존 관리할 계획입니다.